최근 가계대출 급증의 핵심 원인은 부동산, 주식, 코인 등 자산 투자 수요 확대와 정책금융 축소로 요약됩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핵심 요약. 1. 영끌 재연, 주택담보대출 폭증. 6월 1월 12일 주담대 신규 취급액 약 3조원, 하루 평균 2510억원, 작년 영끌 피크 직전 수준 5유 근접, 집값 상승 기대와 DSR 3단계 규제 시행 전 막차 수요 겹침. 2. 정책대출 의존도 급감. 작년 말 정책대출 비중 56%, 현재 28%로 하락. 9억 초과 고가 아파트 대출 증가 주도. 생애최초 신혼부부 대상 정책대출 일반 고신용 대출로 전환 중. 3. 신용대출 증가세도 뚜렷 6천억 원 증가, 103.3조 103.9조. 일반 신용대출은 1년 2개월 만에 최고치. 특히 주식 코인 투자 수요 유입이 뚜렷. 투자자예탁금 62.9조원, 3년 2개월 만에 최고치. 4. 금융당국 긴급점검 착수. 6월 16일 전은행 가계대출 담당 부행장 소집. 특정 은행이 대출 증가율 목표 무시 관리 강화 및 전망. 시장 기대심리. 정부 정책 기조 전환 및 부동산 시장 반등 기대감. 규제 회피 수요 DSR 강화 전 막차 타기 심리. 정책 리스크, 대출 규제 완화 메시지가 오히려 빚투 유인 요인으로 작용 중.